오늘 본문은 바울이 지금 총독 벨릭스에게 호송되는 과정 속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오늘은 천부장 글라우디오 루시아를 중심으로 이 말씀을 함께 보려고 합니다. 지금 바울이 지금 예루살렘에 있는 안토니아 요새에 갇혀 있는데, 이때 조카로부터 바울의 생질인, 그러니까 조카로부터 사십 명이 바울을 죽이지 않으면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 결의한 사람들 얘기를 들었습니다. 천부장이 이 얘기를 듣고, 야, 이건 심각한 문제구나. 내가 여기서 다룰 문제가 아니다. 그래서 총독이 있는 가이사랴로 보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가이사랴까지는 백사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까지 보내면서 이제 거기서 군인들을 보내는데 어마어마한 군인을 보내지요. 보병 이백 명, 그리고 기병 칠십 명, 창병 이백 명 도합해서 사백칠십 명을 보냅니다. 그리고 바울을 호송하는데 그냥 죄수의 몸으로 묶어서 가는 게 아니고 바울을 어, 짐승에 태웠다 그러는데 그것은 나귀에 태웠다는 걸 말합니다. 나귀에 태워서 그렇게 갑니다. 바울을 호위해서 갑니다. 미결수인이 바울을 호위해서 가는데 이십오 절에 보면 이 벨릭스 총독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이 편지 내용이 오늘 본문 전체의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십육 절부터 삼십 절까지는 이 글라우디오 루시오가 보낸 편지입니다. 지난번에 이야기한 것처럼 이 천부장은, 이 사람은 돈을 주고 샀다. 자기는 로마 시민권을 돈 주고 샀다 그럽니다. 우리식으로 하면 어마어마한 돈을 치르고 샀다는 얘기죠. 그럼 이 글라우디오 루시오라는 그 이름에서 보면 이 사람이 어디 사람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글라우디오라는 로마식 이름이고 루시오는 헬라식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로마인이 아니라 헬라인, 이방인이었던 것을 알 수가 있겠지요. 자, 오늘 이 편지 내용에 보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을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출세지향적인 사람이었다. 벨릭스 총독에게 보내는 그 이 서면 보고서를 보면 얼마나 출세를 위해서 달려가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야망에 사로잡힌 그의 모습인 이 편지 안에서 허세와 과장, 과시, 거짓 이런 것이 몸에 배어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편지 내용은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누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이 바울이 로마 시민임을 천부장이 먼저 알고 군사를 동원해서 구원해 주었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사실 이 바울이 잡힐 때 보면 그가 이집트로 도망갔던 반역을 일으켰던 그 어떤 그 사람인 줄 알고 사천 명의 칼잡이의 우두머리인 줄 알고 바울을 채찍질하고 그렇게 신문을 심하게 하려고 했던 거죠. 그때에 바울이 내가 로마 시민인데 로마 시민에게 죄도 묻지 않고 함부로 이렇게 할 수 있냐? 이 말에 백부장이 화들짝 놀래버린 거죠. 왜냐하면 로마 시민에게는 함부로 죄를 묻지 않고 하는 것은 엄격한 범법 행위고 목이 날아갈 수도 있는 겁니다. 이것을 천부장에게 보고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천부장도 화들짝 놀래가지고 네가 어떻게 로마 시민이 됐냐? 난 돈 주고 샀다 이러면서 그때 이 바울이 저는 태어나면서부터 그렇게 시민, 로마 시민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깜짝 놀랍니다. 로마 시민도 등급이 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로마 시민 된 사람이 일 등급이고 돈 주고 산 사람이 삼 등급이에요. 그러니 천부장과 같은 로마 시민이라 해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때 싹싹 빕니다. 제발 이 문제로 고발하지 말아달라. 만일 로마에다가 이 문제로 고발하면 천부장은 그 자기 직위가 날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싹싹 빌고 그렇게 했는데 자기가 미리 알고 바울을 로마 시민인지 미리 알고 바울을 미리 꺼내놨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여기 보면 자기가 얼마나 벨릭스 총독에게 잘 보이려고 자기를 과시하는지 잘 나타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단락은 유대인들이 바울을 왜 고발하려고 하는지 자기가 산헤드린 공회를 소집해 보니까 이건 율법 문제더라 이렇게 했겠습니다. 결국 로마법에 저촉된 사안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것은 사실입니다. 이 보고서의 내용은 예루살렘을 책임지고 있는 이 천부장이 자신의 율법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권한의 범위 밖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천부장이 사실은 이 가운데에 숨겨진 얘기는 쏙 뺐습니다. 그것은 자객 이야기입니다. 바울을 죽이기 위한 사십 명의 자객이 있었다. 이 얘기를 살짝 비껴갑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자객을 발견했다는 얘기를 합니다. 이것이 세 번째 단락의 내용입니다. 벨릭스 총독에게 보내면서 이 바울이 바울을 죽이려는 자들이 있어서 내가 미리 알고 그래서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총독에게 호송을 합니다. 그리고 고발한 사람들에게도 미리 제가 얘기해놨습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것도 엉터리 이야기입니다.
사실은 이 얘기는 그 바울의 조카로부터 얘기가 들려왔고, 그리고 바울이 백부장이 얘기하니까 천부장에게 안내해달라고 해서 직속으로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 조카가 천부장이 여차여차 해서 이렇습니다. 그랬더니 깜짝 놀라가지고 세상에 그날 밤에 밤 아홉 시에 사백칠십 명을 모아서 그렇게 해서 가이사랴로 보내는 겁니다. 자기가 갖고 있는 군대의 약 육십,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의 군대를 내보내는 이 어마어마한 일, 한 사람 호송하기 위해서 이런 일을 하는 것은 전무후무한 일인 거죠. 그런 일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고발하는 자들 누굽니까? 제사장들과 레위인들, 이런 사람들이 말 안 했어요. 그들은 바울이 지금 호송되는 줄도 모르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거짓말이죠. 이런 일을 왜 했을까? 자기의 출세를 위해서입니다. 자신의 출세를 위해서 허위 보고서를 작성해서 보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사람들에게는 통할지 몰라도 하나님에게는 이러한 것이 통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는 것이죠. 어떤 면에서 천부장이 이 총독의 환심을 사서 승진을 하고 좋은 자리를 보존하고 그렇게 누릴 수는 있겠지요. 그렇지만 그는 정말 소중한 기회를 놓쳐버렸습니다. 그가 바울을 만나봤더니 아, 이 사람은 좀 진실한 사람이구나, 그걸 알았어요. 그리고 산헤드린 공회원들 앞에서 하는 얘기를 보니까 아주 당당하잖아요. 공회원의 그 칠십 명과 제사장과 칠십일 명이잖아요. 그 앞에서 하는 얘기를 쫙 보는데 아, 이 사람은 진실한 사람이구나, 뭐 그런 걸 봤어요. 그리고 바울과 몇 번의 대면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뭐 했겠어요? 이 기회에 천부장에게 복음을 전했을 겁니다. 그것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성경에서 삭제했겠죠. 그러면 바울이 이 천부장과의 만남이 여러 번 있었는데 그 속에서 그는 얼마든지 주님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출세지향적인 사람이다 보니까 그 복음을 접하고서도 그렇게 외면해 버렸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리석은 인간으로 쓸쓸히 무대에서 퇴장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이 모든 일을 행하셨어요. 봐요. 바울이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밖에서는 사십 명이 바울을 죽이겠다고 결의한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자료에 보니까 이것은 자발적으로 모인 사람이 아니고 대제사장이 돈을 주고 이 사십 명을 돈 주고 샀다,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이들이 얼마나 결의를 잘했는지 이 바울이라는 사람을 죽이지 않으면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습니다. 어떻게 죽이냐? 자, 이, 이제 계획을 짜는 거죠. 바울이 지금 안토니아 요새에 갇혀 있어요, 예루살렘에서. 근데 이제 산헤드린 공회, 우리가 막 국회의사당이잖아요. 그쪽에 이제 다시 공회를 열어달라고 얘기를 해서, 그러면 이 천부장이 공회를 열면 안토니아 요새에서 공회까지 올 동안, 그 길에서 오는 동안에 우리가 그를 습격해서 죽여버리겠다. 그런 계획을 세웠던 거죠. 거기에 호송하는 군인들이 있지만 군인들과 싸워서 우리가 서로 죽는다 하더라도 바울은 기필코 없애겠습니다. 이런 철저한 계획을 세웠던 거죠. 그 계획이 바로 하나님이 바로 바울의 조카를 통해서 발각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보고가 되게 만들었던 것. 이건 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잖아요. 그런데 마치 이 천부장이 자기가 했던 것처럼 그렇게 포장을 해버린 겁니다. 결국 그는 역사의 무대에서 쓸쓸하게 퇴장하고 마는 안타까운 현실이 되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자신이 가로채서 내가 했다고 그렇게 포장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하신 일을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신 것이라고 그대로 드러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을 신앙적 용어로 표현하면 자신이 가로채는 사람을 우리는 교만한 사람 이렇게 표현하고, 하나님을 더 높이는 사람을 겸손한 사람 이렇게 표현합니다. 제가 자료를 보니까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니라 이런 얘기들이 종종 있어요. 잠언 삼 장 삼십삼 절에도 보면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그리고 신약성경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에도 보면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역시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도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이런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무슨 말일까요? 이것은 하나님이 주목하는 사람이 누구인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주목하는 사람은 겸손한 사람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누가 겸손한 사람입니까?
그것은 자기 뜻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입니다. 자기 주장, 자기 생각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성경에 보면 교만한 사람과 겸손한 사람을 딱 대비시킨 두 사람이 동시대 사람이 나옵니다. 그것이 누구냐 하면 초대 이스라엘 왕인 사울 왕과 두 번째 왕인 다윗 왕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사울 왕은 상당히 겸손한 자였어요. 처음에 하나님이 뽑을 때에는 조건이 이스라엘에게 처음 왕을 세울 때 외모도 중요하다 해서 좀 키가 훤칠하고 그다음 상당히 그 능력도 있고 이런 사람 하나님이 특별히 지목해서 뽑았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사울입니다. 베냐민 지파의 사울이 뽑혔는데 그를 뽑고 나니까 사람들도 참 좋아했어요. 그리고 사울도 그가 왕이 되기 싫어서 나는 왕이 될 자격이 없습니다 하면서 짐 사이에 숨어가지고 안 나왔던 정도 있고요. 그만큼 겸손했는데 사람이 변해버리는 게 문제인 것이죠. 변해버리는 게 문제입니다. 자, 그가 사십 년 동안 왕으로 재임하면서 겸손했던 시간은 이 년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삼십팔 년은 끝까지 교만합니다. 결정적으로 그가 겸손한 자리에서 교만하게 됐던 동기가 뭐냐? 하나님의 명령을 실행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아말렉 전쟁이었습니다. 저 아말렉 전쟁, 저 사람들 내가 두고 볼 수 없어서 더 이상은 두고 볼 수 없어서 싹 씨를 말리려고 한다. 그들을 다 죽여라. 그리고 가축도 죽여라. 이게 하나님의 명령이었어요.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니지요. 예 하고 갔어요. 싸우는데 이 만만치 않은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하는 전쟁이기 때문에 이겼어요. 이겨서 그 아각 왕을 사로잡았습니다. 가서 보니까 가축들이 좋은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와, 이거 다 죽이기 너무 아깝다, 이 생각이 드는 거죠. 부하들도 아, 그거 죽이지 말고 이거 하나님께 뭐 예배 제사용으로 쓰면 더 안 좋겠습니까? 듣고 보니까 그게 맞거든요. 그래서 남자들은 죽이고 여자들은 사로잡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렇게 해서 일부를 딱 잡고 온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크게 실망하게 된 큰 충격적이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그 이후에 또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자기가 해서는 안 될 일을 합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제사를 왕이라고 자기가 제사를 지내는 겁니다. 이런 두 가지 사건이 하나님이 그를 버리게 된 충격적인 일입니다. 왜 왕이 이런 일을 행했을까요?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살지 않고 자기 뜻대로 살아서 그런 거예요. 자기 생각대로 살아서 그런 거죠. 그런가 하면 다윗은 상당히 많은 잘못을 저질렀지만 그가 성군으로 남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잘못을 시인하고 회개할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을 하지만 누가 겸손한 자로 사냐? 자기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는 사람이 진짜 겸손한 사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합니다. 늘 내 생각을 죽이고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해요. 나중에 뉘우치고 뉘우치고 깨닫고 회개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뉘우치고 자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가룟 유다처럼 말이에요. 여러분, 뉘우친다고 다 회개하는 거 아니에요. 뉘우친다고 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회개할 수 있던 것은 벌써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 기회 속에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만큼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 겸손은 강력한 무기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끝까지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끝까지 그를 주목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끝까지 그를 붙들고 있기 때문에, 그를 책임지고 있기 때문에 겸손한 자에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넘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천부장을 보면서 정반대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 한다는 중요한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결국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통하여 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일을 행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